안녕하세요. Crown of Beauty 방송으로 처음 인사드리는 임승옥 선교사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가족과 미국으로 이민을 와서 신학을 공부하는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두 딸을 낳고 교회를 섬기다가 2006년도에 중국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지난 13년간 중국에서 사역을 했고요. 지금은 미주에서 선교회 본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10여 년간 Crown of Beauty라는 치유와 회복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하고 있는 Crown of Beauty 사역을 잠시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저는 중국에 선교사로 간 첫 해에 많은 어려움과 외로움을 겪으면서 제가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믿는 가정에서 자랐고 목회하는 남편을 만나 사모로서 살아왔지만 중국에 가서 어려움을 겪고 혼자가 되어보니까 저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드러나지더라고요. Crown of Beauty는 이사야 61장 3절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우리 삶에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믿어왔던 거짓, 조약된 보호행동 대신 진리의 화관을 쓴다는 내용입니다. Crown of Beauty 사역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귀하고 보배롭게 지어주시고 견딜 수 없는 사랑으로 날마다 우리를 찾으시는 하나님을 머리로만이 아니라 가슴으로 받아들이면서 가슴 속에 맺혀있던 거짓들을 털어내고 진리로 대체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역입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모든 일에 주권자시라는 진리가 머리에는 가득한데 어려움이 다가올 때 오히려 마음에 걱정과 근심, 불안과 두려움만 가득 차 있다면 진리의 생명의 말씀이 어디에서 막혀 있는지를 찾아봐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진리의 말씀의 씨가 뿌려졌지만 열매 맺지 못하는 안타까운 내용입니다.
진리의 말씀이 머리로는 잘 알겠는데 가슴까지 닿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어딘가에서 막혀 있습니다. 어디에서 막혀 있는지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 중에 진리를 머리로만 믿기 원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진리의 말씀이 어디에서 막혀서 지금 내 삶 속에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찾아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국 사역지로 간 지 얼마 안 되어서 저는 Crown of Beauty라는 치유와 회복 세미나를 인도하시는 미국인 여성 선교사님으로부터 영어를 한국어로 통역해 달라는 부탁을 받게 되었고, 이 사역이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 준비하신 사역이었음을 나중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Crown of Beauty 사역을 시작하신 수라는 미국인 여성 선교사는 태어날 때 입이 거의 없이 태어나서 29번의 수술을 했고요. 어린 시절 늘 못생겼다라는 놀림을 받으면서 고통스럽고 어두운 삶을 살아왔지만 하나님이 자신을 아름답고 귀하게 신묘막측하게 지으셨다는 진리의 말씀을 머리로만이 아닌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되면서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자유함을 누리는 회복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Crown of Beauty 사역의 중요한 세 가지 관점 중에 첫 번째 관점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Crown of Beauty 사역의 첫 번째 중요 관점은 어디에서 진리의 말씀이 막혀 있는지를 발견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이 막혀 있는 곳이 어디인지, 나의 아픔이 무엇인지, 어떤 상황에서 내가 자꾸 분노하는지, 어떤 상황에서 힘이 없어지고 주님이 멀리 느껴지는지, 나의 약한 부분, 하나님과의 관계에 막혀있는 부분을 발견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상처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하면서 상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손가락에 박혀있는 가시가 건드려질 때마다 반응을 하듯이 우리의 상한 마음도 치유를 받지 않으면 건드려질 때마다 반응을 하면서 살게 됩니다. 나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주는 것이죠.
모든 상처를 드러내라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드러난 것들, 예를 들어 나는 늘 우울해. 나는 늘 근심, 걱정 속에 살고 있어. 나는 자주 짜증이 나고 분노가 생긴다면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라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말씀하셨는데요. 우리가 지금 기쁘지 않다면 주님께 나아가 그 원인을 발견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발견하고 인정할 때 우리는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중요 관점인 기도를 통해서 치유를 경험하는 단계입니다. 우리에게 아픔이 있을 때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자신을 보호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보호 행동들 가운데 많은 행동들이 조약된 행동이거나 죄로 연결되기가 쉽고 결국 우리는 이러한 죄악된 보호 행동에 묶이게 됩니다. 이러한 묶임들, 우리의 아픔을 보호하면서 생긴 보호 행동들은 많은 경우 어릴 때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커서는 어려운 일도 이겨나가고 극복해 나가지만 어릴 때는 놀란다든지 두려움에 사로잡히기가 쉽고 또 사단이 그런 약한 부분들을 주로 공격합니다. 또한 많은 아픔들은 주로 부모님에게 받은 경우가 많습니다. 고의로 자녀에게 아픔을 주려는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님이 별 생각 없이 한 말이나 행동이 어린 마음의 상처로 자리 잡는 것입니다. Crown of Beauty 세미나에 참석했던 어느 자매는 위로 언니가 여러 명 있고 오빠가 한 명 있는데 부모님이 오빠를 낳은 후에 드디어 아들을 낳았다면서 가족 계획을 끝냈었대요. 그런데 얼마 후에 어머니께서는 또 임신을 하셨는데 바로 이 자매였대요. 이렇게 태어난 자매는 자라면서 늘 듣는 말이 있었는데 안 태어날 뻔했지만 참 착하다. 안 태어날 뻔했지만 공부 잘했다. 등이었대요. 다 좋은 말이긴 한데 늘 앞에 안 태어날 뻔했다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었고 자매는 그 말이 듣기 싫었지만 나름 사실이어서 체념하면서 살아왔대요.
Crown of Beauty 세미나에 참석하기 며칠 전에 어느 언니가 또 얘기를 했대요. 너 안 태어날 뻔했다 라고요. 그날 자매는 드디어 폭발을 해서 언니에게 막 쏴댔대요. 언니, 나 이미 태어났어. 앞으로 나에게 안 태어날 뻔했다는 말 절대 하지 마. 자매의 이런 모습을 처음 본 모든 식구들이 다 조용히 있는데 언니가 또 이렇게 말을 했대요. 너 아무래도 갱년기인 것 같다. 한 번도 이런 반응을 한 적이 없었던 자매 역시 언니의 말에 동의가 되더래요. 며칠 후 Crown of Beauty 세미나에 참석한 자매는 우리의 아픔에서 시작된 묶임, 막힌 곳을 발견하고 인정하는 게 중요하다는 강의를 들으면서 드디어 깨달아졌대요. 안 태어날 뻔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마음의 상처는 겹겹이 쌓여왔었고, 며칠 전에 언니의 말을 또 들으면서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폭발했구나 하고요. 그날 세미나에서 자매는 그녀의 아픔으로 인해 묶여있던 부분들을 드디어 인정하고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붙잡았습니다. 어떤 진리냐고요? 비록 육신의 부모님은 그녀를 계획하지 않으셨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녀를 그 가정의 귀한 막내딸로 계획하셨다는 진리를 붙잡았어요. Crown of Beauty 사역의 첫 번째 중요 관점을 말씀드렸는데요. 어디에서 진리의 말씀이 막혀 있는지, 우리의 묶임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발견하고 인정할 때 우리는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중요 관점인 기도를 통해서 치유를 경험하는 단계입니다. 우리의 아픔을 스스로 보호하면서 믿어왔던 거짓 대신 진리를 선포하고 자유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 자매도 기도로 진리를 선포했습니다. 비록 육신의 부모님은 그녀를 계획하지 않으셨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녀를 그 가정의 귀한 막내딸로 계획하셨다는 진리를 붙잡고 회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에 이 기도 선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나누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라고 하셨습니다.
스스로 걱정 근심하지 말아야지, 화내지 말아야지 해서 변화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 막힌 곳이 열리고 진리가 들어오기 시작할 때 드디어 우리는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을 경험하고 혼과 영이 쪼개지면서 걱정, 근심할 상황에서도 염려가 사라지고 화가 날 상황인데도 화가 나지 않는 놀라운 삶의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